저희가 일본에 왔는데요.
네.
저희가 뽑기에 완전 미쳐 있잖아요.
<laughs>
저희가 뽑기를 끝장을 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바로 뽑기만 해서 하루 살기!
이 여행 기간 동안 하루 동안은 뽑기, 인형 뽑기 그 기계로 뽑은 음식만 먹겠습니다.
맞아요.
1인당 2만 원, 각 2,000엔.
응, 1인 2만 원. 네.
그래서 여기 왔어요.
네. 타이토 스테이션.
해볼게요. 뭐가 많아요.
아, 뭐 먹어야 되나?
근데 너무 다 과자 아니야? 종이컵 있는 거 신기하다.
종이컵에. 그니까. 아니, 나는 여기 자판기, 이거 뭐야. 물, 정수기도 없는데 왜 있나 했어.
아니, 난 순간 여기 물이 있는 줄 알았네.
다들 이렇게 하더라고. 어려운 것 같은데. 저는 그러면 이거 초콜릿 해볼래요.
초콜릿?
어. 당 떨어지면.
간식으로?
어, 간식. 나는 이거 간식이야.
오케이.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정으로 자랐어요, 일단.
정빵.
에?
에? 에.
저 한 판 더 해볼게요.
쳐야 되나봐, 그냥.
아, 뭐 뽑을 것 같은데.
이거 오래 걸릴 것 같긴 해.
잠깐만.
<laughs> 밥 못 먹을까봐 애타는구나, 너. <laughs>
야, 나 한 판 해보고 안 되면 안 한다.
오케이.
한 번 건드렸으면 해야지. 문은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지금 눌렀어요, 눌렀어요, 눌렀어요.
오, 오케이. 잘 눌렀다. 아! 아.
아, 이거 안 뽑히는 거잖아요. 한 판만 더 할게요. 저거는 이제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냥 뽑는 게 낫겠다. 아, 나 괜히 도전했나? 아, 나 미치겠네. 제가.
누르기. 아!
아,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아!
어, 휴. 다행이다.
제가 뽑았어요.
휴.
메이지.
3,000원에 하나? <laughs>
김나연, 과자로 괜찮겠어? 아침?
아, 이건 간식이요.
<laughs> 제발, 제발, 하나라도, 하나라도, 하나라도. 아! 아! 아, 한 개 뽑았어요. 한 개예요?
아, 하나. 아, 아쉬운데?
한 판 더? 너 근데 1,000원, 1,000원이 아까운 건 줄 알아야 돼.
한 판만 더.
오케이. 아하, 오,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 오, 꺼내주세요. 오,
휴, 다행이다.
<laughs> 2,000원.
다행이다. 휴, 이제 끝이요.
오케이. 자, 다음 사냥으로 가시죠.
예헤이.
예.
왜요?
이거 약간 그런 육포 같은 거 아닌가? 나 육포가 좋아.
오케이. <laughs>
간식 이것도.
나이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눌러야 돼?
어. 에? 아, 오케이. 아!
아, 택도 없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내가 하는 스타일이 아니네, 이 타이밍은.
아, 그래.
많이 했다.
오케이! 많이 했다. 제발. 와, 근데 하나만 안 떨어지냐? 떨어졌다. 두 개. 아! 아, 전혀 안 미는데? 점점 떨어져, 근데. 오, 나이스, 세 개.
언제 내려야 되는지 모르겠어. 완전 들어갔을 때? 지금, 아, 안 돼.
오, 잘했어. 아니, 괜찮은데? 아, 떨어지겠다. 안 돼.
아, 안 돼.
제발. 조금 움직였어.
안 돼. 5,000원 쓸 수 없어. 아, 하나.
와, 하나. 제발.
내가 하나 5,000원 밖에 아니잖아.
9, 8, 5, 4, 3, 2, 1.
하나 더, 하나 더. 안 돼.
4. 한 판 더?
아, 한 번 더 하자. 어쩔 수 없다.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넣었어, 넣었어.
떨어질 것 같아.
아, 진짜 내가 이걸 왜.
괜찮으세요?
내가 이걸 왜 했을까? <laughs> 어, 떨어졌다.
와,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오케이. 아, 이제 와르르 떨어질 수도 있어. 이제 지금 신호가 와, 앞에까지. 오케이, 많이 잡아라. 오! 아우, 세 개. 아우. 아우, 나 긴장돼. 오케이. 잘 들어갔다, 사이에. 아, 제발, 밀어. 오케이. 4, 3, 2, 1.
떨어지라고.
아!
아,
몇 개예요?
보셨네. 네 개.
그래도 4개나 뽑았네? 하나당 1,000원이에요.
그만할게요. 이거 맛있어 보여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제가 또 건어물 러버라서.
이게 뭔 줄 알고?
몰라, 뭐 새우 말린 그런 뭐 과자 아닐까?
오케이, 해봐.
오케이.
원하는 대로 잘 들어갔나요?
네.
돌려봐, 돌려봐.
아, 힘 하나도 없어요.
아, 이거 괜찮겠어?
이거 안 할게요. 안 할게요.
네, 손절 칩시다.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예.
도망가자. 뭔지 모르겠는데?
저거 한번 뽑아볼게요. 뭔지 몰라도. 그거 밸런스 그런 건가?
칼로리 밸런스 같은 칼로리 빵가 본데?
나 이거라도 먹어야 되겠어.
그거라도 먹을래?
<laughs> 이거라도 먹을게.
그래.
오케이,
나름 이지 모드래.
야, 이지 모드면 뽑아야지. 간다.
오케이.
어? 아, 너무 조금 갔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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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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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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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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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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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들 수 있을 것 같아. 들 것 같아.
야, 들긴 해.
아, 뭐야.
아, 이게 뭐야?
들긴 들어줘야지. 이게 무슨 이지 모드야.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너무 조금 왔나? 아니야, 이거 돌더라고요, 이렇게. 오케이. 아, 안 잡을 것 같아. 잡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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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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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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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 오, 오.
오, 하나 나왔어, 하나 나왔어. 하나 얻었다. 대박.
아, 나 이거. 예! 저거 나는 오리지널을 뽑고 싶거든요.
오리지널이 뭐야? 아, 빨간색?
저 빨간색.
오케이.
너무 조금 갔나? 아, 안 돼!
아, 제발.
안 돼!
아,
안 돼! 아, 잠깐만요.
1,000원 날렸다.
아, 더 과감히 가야 돼. 이 정도는 가줘야 되나 봐. 아, 엄청 과감히 가야 되네.
아, 걸었다, 걸었다.
뭐야?
오.
어? 뭐야?
우와, 우와.
잠깐만요. 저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저 감 잡았어요.
한 판 더 한다고?
아니, 왜냐면 이거 그냥 넣으면 되네.
감 잡았어?
오케이. 잘 갔어, 잘 갔어. 하나, 둘. 오케이. 아유. 아!
죄송한데 자꾸 어디를 긁으시는?
안 할래.
안 할래?
네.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왜?
음식이 별로 없어서 다른 데 또 왔습니다.
여긴 왜 이름이 게임 패닉일까요? 혹시?
우리가 패닉이 되는 건 아닐까요? <laughs>
<laughs> 하나 무서워요.
하영이야, 김도 있어.
<laughs> 김?
이걸 하신대요.
전 이거 해볼게요. 누가 하다 갔는데.
고리에 이거 거는 건데
맞아요. 근데 보니까 영 안 될 게 아니더라고요. 아닌가?
자신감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왜 밥을 안 뽑고 자꾸 간식만 뽑아요?
목마르잖아.
<laughs>
500원 해볼게요. 그냥 화끈하게.
500원에 6판이래요.
네. 근데 앞에 하는 사람 보니까 가운데 하니까는 안 되더라고. 그래서 나 여기 도전해보려고.
어, 그래?
안 되네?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안 될 거였나 보다. 으쌰라, 으쌰라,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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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와, 방금처럼 딱 한 번만. 아!
아, 진짜 미치게 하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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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
와.
왜 안 됐지?
아.
와, 왜 안 됐지, 저게?
<laughs> 저 쓰러져요. 여기 끝에다 버려볼게요.
아, 아깝다.
아!
한 번 남았다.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어.
아, 안 돼, 안 될 것 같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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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아, 그냥 들어 올리겠지. 나쁜 놈.
아, 어떡해요.
야, 이것도 여기로 해놓은 게 맞네.
우와!
야, 이거 해야 돼.
야, 음료 하나 뽑고, 이거 컵라면도 뽑자.
그래. 야, 타이밍 잘 할 수 있겠어?
500엔에 6번인데?
에?
그냥 500엔 넣어버릴까?
야, 화끈하게 해. 야, 그럼 너랑 나랑 반씩 나누는 거 어때?
이거 많이 뽑으면 너 줄게.
그래.
나눠줄게. 우와, 우와, 우와.
게임 스타트! 아, 너무 빨랐다. 아, 까비! 아, 너무 빨랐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뭐야?
하나 빠졌어.
아, 뭐야?
여기를 해야 돼, 이제.
아! 야, 하나 해봐, 하나 해봐.
이제 여기를 해야 된단 말이야.
좋아, 좋아. 아!
됐다.
어, 뭐야, 뭐야?
아, 여기를 해야 되는데.
어, 뭐야, 뭐야? 아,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이, 산만 무너졌네. 아이.
여기 해야 되는데?
오케이, 해봐.
아.
아우. 산은 잘 무너뜨렸다. 안 보여가지고 하겠어.
아.
아이씨, 안 보여. 한 판 남았어요, 마지막. 아니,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밖에 답이 없어, 지금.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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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아!
아.
아니, 산은 무너뜨렸는데 저것만 하나 빼면 3개, 4개 나오는데.
아, 하나만 하면 되는데.
아. 야, 이거 해보자. 아, 진짜 나연아 할 수 있지? 야, 다 빠져버려.
여기.
응. 아니, 다른 데도 노려봐. 아, 까비. 이게 될 듯 말 듯 한다. 아, 뭐야, 이거 밀린 것 같아, 뒤로.
이건 밀린 것 같은데, 솔직히.
그니까.
아.
아! 근데 분명히.
어? 됐어.
대박!
아, 여기 내가 한 대구나.
아, 뭐야.
아, 뭐야, 한 대네. 3, 3, 3, 3, 3, 3. 아씨, 또 여기 눌렀네.
아.
안 돼. 뽑았어요. 이거 뽑았어요.
빨리 가자. 타다!
저희가 점심 때 딴 겁니다.
위.
위유.
아, 나는 과자밖에 없잖아. <laughs> 어떡해!
얘는 이거 오늘 칼로리 바 하나 먹어야 된다, 이거.
아! 한 개가 들어있는데 만지작거려 보니까 여기 반 나눠져 있어.
응.
내가 하나 줄게. 칼로리 바.
이거랑 컵라면 하나랑 교환해?
하나만 교환해줘. 나 이걸로 못 살아. 나 배고파.
알았어. 대신에 이거 토마토 줄게.
이거 토마토야?
응.
근데 이거 큰 거네?
나름 빅이야.
그렇네? 나 토마토 오히려 좋아.
그럴까 봐.
여러분께 이걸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
아메.
아! 괜찮아요? 이거 버릴 거예요. 통. 아! 대박이야. 야, 프링글스 큰 거 두 개야.
우와!
Two 프링글스라고.
우와!
야, 이건 쓸데없어, 진짜.
우와!
야, 이거 집에 가져가고 싶은 사람은 가져가도 되는 거야.
우와!
나 세 개나 있는 기분이야.
우와! <laughs> 쩐다.
귀엽지?
호텔 뜨거운 물 훔쳤어요.
저희 정정당당하게 쓰는 거예요.
맞아, 돈 냈는데, 씨.
그 정도로 세게 안 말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어때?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배고파, 먹으자.
뜨뜨.
오, 오.
제 토마토면도 보실래요?
튼실해. 오.
오.
우와!
오.
진짜 토마토다.
응.
하이디라오 토마토탕 같아요. 다 먹었고요. 간식이라도 <laughs> 먹을게요. 간식 창고에서.
자, 이것도 짰는데.
오케이.
맛있겠다. 거기 뭐 다크도 있고 뭐도 있고 하더라. 아, 초콜릿. 어때? 맛있다.
언니가 육포도 하나 먹어볼래요.
난 그 육포는 안 먹을래.
응? 응?
난 안 먹을래.
육포 같은 맛이긴 한데 너무 맛이 없다.
배불러.
이제 수족관 가자.
응.
수족관 갔다가 거기서 뭐 한 3, 4시간, 아, 3, 4시간 아니지. 한 4, 5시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가는 데만 1시간 걸리니까.
어.
그러면 돌아오면 저녁이니까 저녁에 먹을 거 뽑고 저녁 먹고.
오케이. 야, 수족관에서 많이, 기왕이면 많이 돌아다니지 마. 칼로리 소비 안 하게.
<laughs> 그래.
<laughs> 나 배고프면 잠 못 자.
오케이. 아, 배경 좀 나온 거 찍어봐.
수족관에 도착했어. 아, 나 진짜 너가 그럼 멀리 가. 아니, 너 가면 거기 멀리 있어야 돼.
수족관이요. 내가 왜 멀리 있어?
아, 너가 나고야를 다 가리잖아. 빨리 멀리 가 있어.
뭔 소리야? 왜 어디 멀리 가라는?
아니, 아, 아니. <laughs> 아, 잠깐.
나도 여기 출연자야. 나도 출연자라고.
아니.
나도 출연자야.
아, 알겠는데, 야, 어글리 코리안 하지 말고 쉬, 조용히 말해, 나연아.
나도 출연자야.
목소리도 작으면서 일본까지 와서 큰 소리 내지 말고.
<laughs>
아니, 저 멀리 가라고. 그래야 나고야가 다 보인다고.
어디가?
너 여기서 빨리 앉아.
나 안 나오잖아.
<laughs> 거기서 옆으로 와, 옆으로. 센터로 와. 센터로, 센터로. 시작. 시작.
이게 뭘 시작해?
나고야. <laughs> 아, 약간 저 볼 나와야 되는구나.
뭘 시작하자는 거야?
잠깐만.
뭘 나와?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볼. 시작. 나고야 항 수족관 왔어요.
나고야. 여기 짱구들이 엄청 많아요. 저기, 아이고, 다 저기도 애들 지나간다. 찍을 데가 없다. 짱구랑 유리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성인 여성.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하.
저녁 뽑으러 왔어요.
네. 어느새 어두워졌어요.
저녁이니까요, 아무래도.
네. 어허라. 이제는 뭘 왜?
어? 야, 화영이야. 아, 근데 상품이 없네.
왜?
저거 덮밥 아니야?
아, 대박. 나 진짜 카레 먹고 싶었거든, 일본에서.
카레?
어.
카레 라면은 있어. <laughs> 왜 이렇게 뛰었어?
근데 돈대를 보여줘야 돼, 나연이한테. 난 절대 이젠 과자를 먹지 않는다. 뽑기 안 해.
우와, 나 이거 먹고 싶다.
야, 이건 너 먹고 싶겠다? 너 1,000원으로 이거 도전해.
나 라면이랑 이거 같이 먹을까?
그것도 나쁘지 않아.
나 이거 먹고 싶다. 나 이거 해산물 좋아하는데.
뭐라고? 어, 뭐야, 나연아.
왜?
밥이요, 밥.
밥? 우와.
아, 밥.
에?
이거 햇반인 것 같은데?
오, 햇반.
아? 근데 저 갈고리는 좀 자신이 없는데.
아, 햇반. 갈고리.
어, 카레, 카레! 나연아, 카레, 카레!
우와, 카레.
야, 카레! 카레 한번 해볼까?
카레.
나 밥이랑 카레 딱 먹으면.
아, 근데 다 갈고리인데? 야, 근데, 하영이야.
어. 어.
밥이랑, <laughs> 아니, 요 카레랑, 이 밥이랑 햇반이랑 <laughs> 딱 뽑으면 딱이긴 하다.
어.
한 끼 식사로.
야, 한 300원, 400원씩 해볼까?
뭐라고요?
300원, 400원. 아, 이거, 나 이거를 절체절명에 약간 선택을 해야 돼. 왜냐면, 아이고.
밥에 500원 있어? 그리고 저기 200원.
근데 카레만 뽑으면 난리잖아.
카레. 어.
오히려 밥에 돈을 더 많이 쓰는 게 맞긴 하지.
아, 나 근데 맨밥만 먹긴 싫은데.
아니, 라면 있으니까 라면이랑 라면, 카레 라면이니까 또.
아, 밥 말아 먹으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이거 밥을 도전해볼게. 너물 화이팅!
승부를 본다.
그래. 야, 뽑을 수 있겠냐? 했어? 감찾기로 끝나겠다, 야.
몰라, 나는. 아, 못할 것 같아.
어어어어.
아.
택도 없죠?
난 또 라면만 먹어야 돼. 너가 우리의 희망이다.
이거 내가 그래. 네? 우리?
아니, 당연히 우리 밥이 이렇게 많은데 혼자 먹게?
아, 아니요. 제가 다 먹을 거예요.
아, 나는 라면 좋잖아.
갈게요.
오케이.
화끈하게 6턴 하겠습니다.
오케이, 승부 보자.
신중히. 어어, 되는 거 아니야?
야, 될 것 같은데? 야, 될 것 같은데?
야야야야. 어허.
아니네.
아.
미안합니다.
아, 이거 다 망했어요. 아.
어? 아.
아. 택도 없어요. 아, 이거 어떡해. 제발, 제발, 된다, 된다.
어, 아, 진짜 아깝다.
아. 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아, 너무
어, 혹시, 아. 아.
아, 너무 많이 했다. 아, 야,
으. 아.
아니요, 장난이에요.
아, 그래? 아, 진짠 줄.
네. 아, 망했어요. 아, 말 거셔가지고. 아, 아,
아!
아, 아. 아, 저 카레도 안 먹을래요. 저 다른 거 할래요, 그럼.
그래, 밥이 없는데 카레가 뭔 소용이야.
아, 이게 뭐야. 아, 저 그냥 저도 라면으로 한번 때워보려고요. 왜냐면 그나마 갈고리가 좀 커 보여요. 그리고 좀 맛있어 보이는 라면이에요.
오케이, 해보자. 결국 또 라면.
아, 안 돼. 어, 됐나?
아! 아! 될 거, 아, 안 됐다. 아. 아씨.
저 막판 해볼게요. 이번엔 될 거예요. 될 것 같아.
오케이, 막판.
해보자. 더 가야 되는데요.
어, 아.
아,
아야. <laughs>
나 좀 눈물 나.
이게 뭐지? <laughs>
죄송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좀 배고프기도 하고 오늘 라면밖에 못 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많이 길어지는 변명도 길어지는 느낌인데 어쨌든 여기 온 김에 그래도 장어덮밥은 한번 먹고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요.
죄송하게 됐습니다. 사과합니다. 미안합니다. 하지만 불법은 아니니까요.
어머머머머머, 쏟아져요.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젓가락질 왜 이렇게 못해? 설레가지고 막 손이 다 떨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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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밥이지.